안녕하세요 여러분, 수의사 김보윤입니다. 반가워요. 안녕. 뿅이도 안녕. <laughs> 가끔 이제 애기 강아지를 막 입양하자마자 너무너무 귀여운데 나를 볼 때마다 애가 오줌을 지리거나 또는 어떤 가족이 집에 들어올 때마다 오줌을 지리거나 손님이 집에 와서 막 팔짝팔짝 뛰는데 오줌을 지리는 강아지의 희뇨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것은 기분이 좋을 때, 매우 쾌감을 느낄 때 방광 조임근이 제대로 조여지지 않음으로써 오줌이 새는 이 희뇨 현상인데요. 보통 방광 조임근을 의식적으로 조절하기 어려운 아기 강아지에서 대체로 보이게 됩니다. 어릴수록 이런 방광의 수도꼭지를 열고 닫음은 이 자율신경계가 담당을 하게 됩니다. 자율신경계라는 거는 말 그대로 내가 의식하지 않아도 자율적으로 우리 몸에서 알아서 조절해주는 신경들. 근데 나이가 먹을수록, 이제 성체가 될수록 자율신경계보다도 의식적인 부분들에서 영향을 더 크게 받게 됩니다. 이 자율신경계가 이 방광, 오줌보의 수도꼭지를 조절하는 거는 어릴 때 끝나야죠. 그쵸? 그래서 보통 7, 8개월령이 지나면, 즉 한 살만 넘으면 대부분 희뇨는 없어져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러나 가끔 성견에서도 이 희뇨 현상을 보이는 아이들이 있는데, 이 성견에서 희뇨 현상을 보이는 아이들은 정신적인 영향을 좀 많이 받고 있어요. 엄마랑 분리불안이 너무 심해. 근데 엄마가 나갔다가 오래 있다 들어와. 그러면 그 불안증에 반증을 하듯 심리적인 감정의 격이 커지면서 이것도 자율신경계를 강하게 작용을 시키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자기도 모르게 희뇨 현상이 발생할 수 있는데, 이거는 이제 진짜 분리불안, 불안증 아니면 극도로 스트레스 받는 상황, 이런 정신적인 부분들도 영향이 매우 매우 큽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당연히 이런 불안증 및 정신적 스트레스 상황을 해소시켜줘야지 이런 증상이 개선이 되겠죠. 보호자님이 집안에 있고 나가고에 대한 감정의 격화를 좀 덜하게, 보호자님이 집에 들어왔다 하면 오히려 무관심하게 행동을 하거나, 아니면 집에 들어오자마자 앉아, 기다려, 이렇게 막 자기만의 감정을 폭발시킬 기간이 없이 앉아, 기다려, 괜찮아, 이렇게 안정을 잡아주는 훈련을 충분히 해주신다든지 이런 행동학적 변화가 필요합니다. 이건 약간 요실금하고 달라요. 네, 요실금은 나이가 많이 들면 자기도 모르게 오줌이 지려지는 거잖아요. 요실금은 오히려 방광 조임 근육이 빠지거나, 그러니까 근육의 힘이 약해지면서, 그러니까 나이가 들어감에 따른 근육의 퇴화와 신경의 퇴화로 인해 발생하는 현상이 요실금이고요. 어릴 때 보이는 희뇨는 요실금과 다르게 이제 자율신경계의 과다한 작용을 통해 의식적인 방광 조임금을 할 수 없을 나이에서 보이는 감정적인 배뇨입니다. 네, 오늘은 귀여운 강아지들이 나만 보면 오줌을 싼다, 혹시 마음속 혼자 고민하고 계시는 보호자님들을 위해 괜찮다라고 이 강아지 희뇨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공유했고요. 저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